위험한 사무실을 어떻게 피하냐, 이 부분이 이제 제일 궁금하실 것 같은데, 인터넷에 조금만 검색해보면 브로커 사무실 조심해라, 사무장이 운영하는 사무실 조심해라, 그럼에도 우리 사무실은 직접 변호사가 운영하고 관리한다, 이렇게 다 광고하고 있단 말이에요. 근데 사실 그렇게 광고하고 홍보하고 있는 사무실조차 대부분은 변호사가 관여하지 않거나 사무장이 운영하고 있는 사무실들도 꽤 있거든요. 저도 지금 뭐 제가 영상으로 저희 사무실은 정말 잘합니다, 의뢰인들한테 최저 변제금 맞춰드리기 위해서 제가 직접 의견서도 내고 뭐 싸워드립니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, 한 번만 의심을 해보시면 저희 직원이나 사무장들이 대본 써준 거를 제가 지금 읽고 있는 걸 수도 있잖아요. 도산 법리를 하나도 모르면서. 그러면 수임하기 전 단계에 어떻게 이런 위험한 사무실들을 거를 수 있는 거냐를 제가 의뢰인의 입장에서 한번 고민을 해봤어요. 방법은 한 가지이지 않을까. 그 사무실을 직접 방문을 해서 변호사를 만나서 변호사하고 상담을 해보시라. 물론 저도 초기 수임 단계에서 제가 100% 모든 전화를 다 드리고 의뢰인들하고 모든 상담을 진행할 수는 없는데, 적어도 변호사하고 연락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얼마든지 제 명함 드리고 제 번호 알려드리고 직접 만나고 싶다라고 하면 찾아오십시오라고 해서 제가 상담을 드리거든요. 변호사 사무실에 변호사 이름을 보고서 사건을 맡기는데 변호사하고 연락이 안 된다? 변호사하고 연락할 소통 창구 자체가 아예 막혀있다? 이거는 도저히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. 원래는 변호사와 연락할 수 있는 방법들을 시도를 해보시고 변호사와 처음부터 끝까지 대면 상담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보통 아무리 길어도 30분 정도면은 대부분의 사건 처리 절차나 흐름, 사건이 어떤 식으로 갈 건지에 대한 큰 틀은 나오거든요. 그런 상담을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, 또 이런 사무실도 있어요. 변호사님이 만나주기는 해. 근데 한 5분 정도, 아, 오셨어요. 제 영상 뭐 잘 보셨죠? 뭐 저희 사건 잘합니다. 구체적인 건 상담실장님하고, 아니면 상담실장 뭐 사무장 상담하고 마지막에 한 5분 10분 계약서 갖고 와서 상담 잘 들으셨죠? 저희는 이렇게 진행합니다. 이렇게 이제 꼼수를 쓰면서 이 변호사가 직접 상담한다라고 하는 사무실들도 있는데, 그런 사무실들은 좀 주의하시거나 의뢰인분들께서 잘 판단해 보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